슬픈 생각이지만 쉽게 쓰여진 시, 이중피동이기 때문에 쉽게 써진 시 혹은 쉽게 쓰인 시 이렇게 하는 게 사실은 문법적으로는 맞다. 그게 중요한가? 동주 오빠가 한 말인데 동주. 일제강점기 시대하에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려고 노력한 일제강점기 식민지 지식인의 고뇌와 자기 성찰을 담고 있다. 미리 할까? 여기 체크. 1년 앞에다가 다음 또 내려와서 여기 8년 앞에다가 체크. 왜요? 라고 물어보려는 순간 어머 똑같이 생겼네. 순서만 다르고 이런 거겠지. 이왕 이렇게 손 질러 놓은 거니까 요렇게 끊읍시다. 시가 크게 두 부분으로 의미 정서상 변화를 일으킬 거라서 일단 미리 끊어 놓을게요. 왼쪽으로 봅시다. 자유시, 서정시. 헉! 저항적이야. 대놓고 저항할 건가 봐 이제. 반성적이야. 미래지향적이고요. 현실 속의 자신의 삶, 시가 쉽게 쓰여지는 것에 대한 부끄러움, 적극적으로 저항하지 못하는 것에 대한 부끄러움. 인생은 살기 어렵다는데 시가 이렇게 쉽게 쓰여지다니. 어두운 시대 현실에서 비롯된 고뇌와 자기 성찰. 어머, 빨간색 할 건데. 이게 제가 막 색깔 그냥 내키는 대로 쓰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지만 이건 외우셔야 돼요는 빨간색으로 칠하고 있어요. 이렇게. 아이 자식, 그걸 진작 얘기해 줬어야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이라도 얘기해 준 게 어디야? 다음. 근데 사실 외우지 않아도 되는 게 어디니? 슬픈 얘기지만 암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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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기. 상징적 시어를 사용해서 시적 의미를 강화합니다. 요게 조금 어려운 개념이 있어요. 두 자아의 대립과 화해. 헉, 세상에 내가 둘이에요? 네, 내가 둘이에요. 두 자아. 현실적 자아 대 내면적 자아. 둘이 있어. 그러니까 이거야. 내가 꿈꾸는 모습은 이건데 현실은 이거야. 그래서 자꾸 부끄럽지. 이 둘이 화해하지 않으면 나는 계속 괴로워하고 부끄러워만 하고 있을 거야. 근데 이 아저씨 얘가 얼마나 괜찮은 놈인지 요렇게 손을 내밀어서 서로 악수해 줄 거야. 결국엔 화해할 거야. 앞에 자화상에서도 결국엔 내적 갈등 해소됐었는데요. 그렇지. 생각을 자꾸 배운 거랑 연결, 연결, 연결시키는 거라고. 두 자아의 대립과 화해. 그러면 다른 말로 이거 내적 갈등 해소라고 하는 건가요? 그렇지. 내적 갈등 해소된 건 맞아. 자화상의 마지막에서도 내적 갈등 해소라는 말 썼었어. 좋아. 그렇게 생각하는 거지. 밑으로 내려가서요. 이 시에 대한 이해와 감상. 앞으로 꼴보기 싫은 현실적 자아는 세모 표시할 거고요. 마음에 드는 내면적 자아에는 네모 칠 거예요. 현실적 자아는 어둡고 내면적 자아는 밝아. 내가 내 맘속에 원하는 내 자신과 현실의 모습이 너무 달라서 부끄럽지. 근데 얘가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화해를 시도해서 잘 지낼 거야. 어떻게? 악수를 하면서. 위로 올라올게요. 창밖엔 밤비가 속살거려. 밤비 세모. 암울한 현실, 자아 성찰의 시간. 어머, 좋은 의미도 있고 나쁜 의미로도 쓰여져 있죠? 밤비, 지금 방금 이전에 배웠었던 누구? 참회록에 밤하고 똑같구만. 창밖엔 밤비가 속살거려, 속살거려, 소곤소곤 소곤소곤 청각. 사람처럼 소곤소곤 소곤소곤 의인법. 육첩방은 남의 나라. 나 지금 남의 나라에 있어. 현실의 구속과 억압의 공간. 그럼 육첩방은 남의 나라. 그러면 여기만 벗어나면은 내 나라인 거네. 이렇게. 시인이란 슬픈 천명인 줄 알면서도 슬픈 운명을 가진 사람이에요. 왜? 시대에 적극적으로 저항하지 못하고 할 수 있는 일은 시를 쓰는 거니까 시를 쓸 뿐. 시인이란 슬픈 천명인 걸 알면서도 한 줄 시를 적어볼까? 그래도 현재 내가 할 수 있는 거니까, 할 수 있는 거니까 시 한 줄을 적어볼까? 땀내와 사랑내가 포근히 담긴 내게 보내주신 학비 봉투를 받아서 땀내와 사랑내 후각.
포근이 담겨져 있어. 촉각. 공감각은 아닌 것 같아요. 보내주신 학비 봉투를 받아서 나 지금 유학생. 대학 노트를 끼고 대학생. 늙은 교수의 강의를 들으러 간다. 늙은 교수의 강의 들어봐야 현실의 문제에 도움이 돼? 안 돼? 안 돼. 현실과 상관없어. 현실과 멀어진, 괴리된 지식. 그걸 들으러 간다. 그러니까 자조감이 들 수도 있겠지. 나 뭐야? 생판 도움도 안 되는 쓰레기 같은 것만 배우고 있어. 생각해보면 이라는 것 자체가 성찰의 과정이죠. 어릴 때 동무들 하나둘 죄다 잃어버리고 나는 무엇을 바라고 있나? 나는 다만 홀로 침전, 가라앉고 있는 것일까? 상실감에 빠져서 무기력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나 맘에 안 들죠? 침전하고 있는 나 맘에 안 들지. 인생은 살기 어렵다는데 시가 이렇게 쉽게 쓰여지는 건 부끄러운 일이다. 인생은 어려운데 시 쓰는 건 쉬워. 일단 대조. 근데 진짜 동주가 시를 쉽게 썼을까? 아닐걸요? 이거 반어예요. 반대로 말한 거야. 부끄러운 일이다. 성찰의 결과. 부끄러움에만 빠져있지 않을 거야. 정신 바짝 차리고 나 새로운 나로 다시 태어날 거야. 육첩방은 남의 나라, 창밖엔 밤비가 속살거리는데 1년이랑 똑같네요. 아니야. 1년엔 얘네 둘이 순서가 바뀌어 있어. 무슨 말이냐? 이렇게 생각할 때는 부끄럽다고 생각했어. 근데 이렇게 뒤집혔어. 그럼 이제 더 이상 부끄럽지 않을 거야. 지금 난 남의 나라에 있어. 이렇게 바꿔도 나는 남의 나라에 있지. 현실 인식, 현실 재인식. 그래서 일련의 반복 변주, 현실에 대한 재인식이라는 말이 그래서 오는 거지. 현실에 대한 재인식. 그렇기 때문에, 어이구야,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시적 화자의 정서라던가 태도의 변화가 생길 거야. 변화를 유발합니다. 현실을 다르게 보는 거지. 아, 진짜. 와, 못 살먹겠네. 세상이 썩어봐야 더러운 세상. 이러다가 아니야, 세상이 아름다워 라고 생각하면 진짜 아름답게 보이는 거야. 등불을 밝혀서 어둠을 조금 내몰고 시대처럼 올 아침을 기다리는 최후의 나. 이거 괜찮은 나라서 네모야. 네, 이렇게.
밑에까지 그냥 할게요. 나는 나에게 작은 손을 내밀어 눈물과 위안으로 잡는 최초의 악수. 이제 다시 봅시다. 등불을 밝혀서 저항의 의지와 희망을 밝혀서 어둠 일제강점기를 내몰고 시대처럼 올 아침 광복이 온다라는 확신을 기다리는 최후의 나, 최후의 나, 성숙 한 내면적 자아. 좋은 애라서 네모 친 거예요. 고버 밑에 내면적 자아 우리 네모 치기로 했거든요. 이렇게. 즉 어둠을 밝혀 등불을 밝혀 어둠을 내몰고 시대처럼 올 아침을 기다리는 최후의 나가 되리라. 그래서 괄호 열고 의지적인 거지. 그래서 더 이상 이렇게 내가 둘인 채로 살면 안 돼. 내가 나에게 작은 손을 내밀어 눈물과 위안으로 잡는 최초의 악수. 두 자가 화해해. 내적 갈등 해소해. 미래에 대해 희망이 생겼어. 더 이상 부끄러워하지 않을 거예요. 이야기. 됐을까? 네. 밑에서는 뭐 별 볼 게 있을까? 뭐 앞에 다 있는 얘기네요. 다음 페이지. 시어의 상징적인 의미는 다 외워 놓으셔야 되겠고, 다음 시간적 배경, 밤비, 육첩방 다 부정적인 거라서 세모 표시였었죠. <clears throat> 화자의 태도는 변합니다. 무기력한 삶에서 자아반성을 거쳐 현실 극복 의지를 갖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내가 두 개가 나온다고 초라하고 부끄러운 현실적 자아, 내가 꿈꾸던 모습을 하고 있는 이상적, 내면적 자아. 이 시에서의 두 자아는 화해와 그 과정이 나타나 있습니다. 어허. 체념하고 무기력하게 살아가는 현실적 자아. 끊임없는 자아 성찰 과정을 통해 도달한 내면적 자아. 결국엔 둘이 화해합니다. 됐을까요? 같이 읽어보면 좋은 거 육사 아저씨 광야 괜찮.